하, 제가 있잖아요. 앞 시간에 새로운 사람 스물두 명을 했어요. 힘들어 죽겠어요. 근데 힘 안 든 것 같죠? 예. 힘은 들어요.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게 여기에서 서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, 사실은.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내만 같지 않아요. 대답도 잘 안 하고 갈 때 돼서 뭐라는지 아세요? 제보고 아이고 좋아졌어요 선생님 고마워요 하고 가요. 아 진짜 하지 좀. 그때는 말을 못하고 있다가 옛날에 카메라 큰 거 되니까 진짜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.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런 말이에요. 아니 방송이 깨끗하지 못하다, 뭐 화면이 안 좋다, 또는 뭐 소리가 잘 안 들린다. 카메라 좋은 거 좀 잘 들려요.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고 큰 거 드러나면요 어리가 말도 못해요. 저것도 어리가 말을 못하는데 <laughs> 저것도 카메라로 겁을 내는데 일부러 이걸 보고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내 이리 막 좋아해서 떠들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사 년 동안 제가 이렇게 해주는데 제가 이래 이래 좋아져서 선생님 제가 방송에 나와서 떠들겠습니다 하는 사람은 딱 한 명 있었어요. 그 사람은요 정말로 하루에 세 시간마다 한 번씩 하니까 세 시간마다 한 번씩 꼬박꼬박. 이 사람 얼마나 정성껏 했냐면은 어, 그게 자다가도 세 시간마다 일라 했대요. 그런 안 해도 되는데 자다가도 시간 타임 맞춰놨고 세 시간마다 한번 눌렸대요. 한 달 만에 고지혈증, 뭐 심장병 뭐 다 좋아져가지고 왔어요. 왔는데 엉치가 아프다고 왔어요. 잡아주자마자 엉덩이 살이 푹 올라왔거든요. 그러고 나서 다시 안 와요. 그리고 안 온 지가 한 삼 년 돼가네 벌써 그 사람이. 음. 이렇게 열심히 하면 되는 게 가르쳐 주는데 그럼 나, 딱 하나뿐이라 건강해지면 고맙다는 건데, 그러고는 아예 우리 유튜브도 안 봐요 이제는. 예, 다 나왔으니까. 예, 우리가 유튜브에 사만 명이 넘어 있지만은 보는 사람은 사실 그리 많지 않아요. 예. 왜 안 보느냐? 낫고 나면 뭐 잊어버리고 살아요. 그러다가 가끔씩 요즘 뭐 삼 년 만에 나타나고 사 년 만에 나타나고 오는 사람도 있어요. 예. 다시 아파오면 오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 자리를 잘 기억해 가시면은 그 병에 관해서만큼은 한 서너 번만 와도 영원히 안 와도 돼요. 근데 여기까지 올 정도면 힘들어서 왔잖아요. 그죠? 제가 알아요. 이해는 하는데 대답을 좀 잘해달라는 거야.
말을 안 해 놓아가지고 내가 다 이야기해야 돼. 어디 아프고 어디 아프지 어디 아프지 이야기하면 아 예 이라고 있고, 말 안 하면 말도 못해요. 내가 진단이 이미 다 끝났다는데 이해를 못해. 우리가 보통 병원에 가면은 문진을 하지요. 맞죠? 네. 물어봐야 돼요. 어디 아파왔어요? 우리는 어떻게 해요? 뭘 도와줄까 하잖아요. 네. 말이 다르잖아요. 네. 당신 지금 아픈 게 많은데 한 개만 해줄 테니까 뭐 할래? 당신 급한 거 한 개만 해라는데 꼭 할 때 보면 화를 내는 이유가 있잖아요. 가슴도 답답하고요. 다리도 땡기고요. 아, 예. 머리도 아프고요. 심장도 두근두근거리고요. 아, 속도 느글거리고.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하나만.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야 여러분 잘 차, 차곡차곡 쌓여져 가요. 안 그러려면은 전문가 교육을 받아야 돼요. 여기 지금 앞에 오늘 아까 사십구 명 찍히던데 앞에 두 시간 타임에 여기 지금 늦게 하잖아요. 그죠? 왜 늦냐면은 사람이 많아서 그렇거든요. 이렇게 하는데 여기 와가지고 제자들이 해주잖아요. 여러분도 제자들이 해주잖아요. 해준데 안 되던겨? 대기해 왔잖아요. 저 사람들요 일반인들이에요. 예, 의학에 관계돼서 아무 일도 안 하던 사람이야. 육십 넘은 아줌마 둘이서 하잖아요. 논산 가서 하고 여기 와서 하고 그래서 다시 서울 가요. 서울서도 하고 하고 하는데 그 공부 한 세 번 배웠어요. 그밖에 안 해요. 돈 많이 투자도 안 했어요. 근데 의사보다 낫잖아. 한의사보다 낫잖아. 꽁 잡는 게 누가 잡았든 꽁 잡, 누가 잡든 잡으면 되잖아. 그죠? 예, 사카린이나 잡든지 매가 잡든지 맞지요? 예, 뭐가 잡든지 잡기만 잘, 홀치기로 잡든지 그죠? 뭐로 잡든지 총으로 잡든지 뭐로 잡든지 잘 잡으면 되잖아. 못 잡고 쫓아다니는 놈은 말짱 꽁이기라. 쫓아다니는 사람 특징이 뭐야? 지켜봅시다야. <laughs> 꽁이 잡히겠지. 꽁이 지성에 잡힐 것 같아? 닭도 못 잡는 것들이. 집에 닭을 키워봐요. 풀어봐봐요. 닭 잡을 수 있는가? 닭이 잠잘 때가 기다려야 돼. 쇳대 올라가요. 가만 솟대라죠. 그래. 가만 앉아있을 적에 밤에 싹 가가지고 발목을 팍 잡아야 잡아. 아, 그걸 못 잡아요. 집에 닭을 그냥 풀고 키우면요, 이건요, 그 꽁처럼 날아다녀요. 꽁 날아다니듯이 날아다녀요. 얼마나 잘 날아다니는지 몰라. 쫓아다니다가 백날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예.
병을 쫓아가면 못 잡는단 말이야. 알겠습니까? 병을 쫓아간다는 말은, 내 아픈 병을 쫓아간다는 말은 병이 와서 내 몸이 아파오는 마지막 결과물들. 지금 어깨가 아프다. 이쪽 어깨, 여기가 아파. 이래가 못 잡는단 말이야. 이 어깨 아픈 원인을 잡아야 되는 거야.
이해가시겠어요? 네. 그냥 쫓아다니면 맨날 쫓아다니다 시간 다 가는 거야. 여러분 병원 많이 다녀봤죠?
네.
자, 어떻게 재수좋게 잘 낫는 경우도 있지만은 안 나아서 왔잖아. 그죠? 안 나은 사람 어때? 그 사람들이 자꾸 병만 쫓아다닌 거야. 그래서 약이 없는 거야. 치료 잘 안 되고 맨날 주물딱거리다 시간 다 가고, 좋아지더라도 다시 재발하고, 예, 재발하면은 가보면은 뭐 없는데 재발하기도 하고, 그렇죠? 무릎 아파서 무릎 수술했어. 안 아파. 그건 안 아프지. 다른 무릎 아파와. 우리는 무릎 두 개 다 안 아프게 해주잖아. 예, 이거 다 나았어. 안 아파도 어이구 좋게 살아. 나중에 이래? 여기 뭐야? 고관절이 나가버려. 고관절은 무슨 기사가 와? 왜 이게 무일성 게서 왔냐 물어보면 몰라. 그냥 왔대. 골도강, 골도강, 뭐, 골다공증에서 왔대. 뭔 소리야, 갑자기. 그죠? 내가 뭐 잘못했다고. 왜 내한테만 병이 오나? 수술하고 나니까 허리 또 나갔대. 허리 수술해야 돼. 왜 왔다고 말 한마디도 안 해줘. 맞죠?
네.
잘한 말 한마디 있죠? 수술 잘 됐어요. <laughs> 뭐가 잘 됐는데 아파 죽겠는데. 그런 사람들만 여기 와. 이 사람들을 이미 안 되는 사람들을 내가 잡아서 정상으로 만들어줘야 돼. 그것도 내가 여러분을 열심히 치료해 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스스로 치료하는 길을 가르쳐 줘야 돼. 근데 이 방송, 생방송 중에 잡자마자 모든 병이 다 좋아지는 걸 보여줘야 돼. 쉬운 거 아니겠죠, 그죠? 스트레스 이빠이 받고 있는데 좋아지는데도 모르겠다면요, 화가 이빠이 나는 거야. 근데 화를 내면 안 되잖아, 그죠? 웃고 가야 돼, 나는. 나는 뭐 코미디언도 아니고, 그죠? 왜 웃어야 되지? 맞죠? 말로 이제 주구장창 열심히 할까요? 처음부터 이랬어요, 제가. 이천이 년도에 처음에 사이트를 개설할 때 이천일 년도에 개설했고 이천이 년도부터는 예, 직접 우리 집에 와서 배학을 했는데 첫 때부터 무료로 해줬어요. 처음부터. 남들 보기에는 이해 안 갈지 모르겠지만은 처음 온 사람도 간암 환자였는데 무료로 해줬어요. 밥도 못 먹는 사람 밥 먹고 살게 해줬어요. 훗날 그 사람들이 고마워했냐고요? 고마워 하나도 안 했어요. 고마워할 필요도 없고요. 어. 그 당시에 저한테 밥값이라고 이십만 원 주더라고요. 수표로. 그래서 자, 그 자리 정중하게 돌려줬어요. 내가. 저희 돈 필요 없다고. 저 돈 받고 하는 사람 아니라고 정중하게 돌려줬어요. 왜? 그냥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 어. 그리고 이거는 너무 쉬운 일인데 내가 무슨 왜 이걸 돈을 받지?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 당시에. 뭐 그리고 의사들 가르쳐 줄 적에도 그때 이제 이천일 년도에 의사들 가르쳤거든요. 의사를. 의사를 처음 이천일 년도에 가르쳤는데 이게 너무 단순한 일인데 이걸 왜 못하지? 뭐 이런 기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라고 이야기해 준 거고, 하니까 좋아지는 걸 보고 되지 않냐고. 어.
그 뇌경색으로 말을 못하는 사람이 왔었어요. 해필이면 그때 그 병원에 내가 앉아 있었거든. 말이 안 나와요. 뇌경색 아시죠? 중풍 와가 말을 못하는 거야. 혹시 쉬워요. 발가락 어디 발가락이 안 가르쳐 줄게. 꼭꼭 잡아랬거든. 그러니까 꼭 잡고 있으니까 어어어 이, 이 말이 나오네 이래 된 거야. 어, 걸리는 시간은 얼마 안 걸렸어요. 왜 그러냐? 그 사람 뇌경색 오자마자 왔거든. 뇌경색이 와서 이게 살짝 막혔다가 말만 못하게 된 거거든. 잡자마자 좋아졌어요. 옆에서 나 가르쳐 준 것뿐이라. 그걸 내가 돈을 받을 거요? 뭐 할 거요? 의사한테 가르쳐 준 것도 그렇잖아요. 가르쳐 준 대가로 네 내한테 술이나 사라. 근데 술을 사주더만은 돈 잘 벌고 나니까 술 안 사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, 그래서 내가 화가 나가지고 너가 의사 너가 밥 먹고 사는 길을 얻게 만들어줄게 해서 출발했던 게 무료봉사였어요.